뉴스일 김학진 기자. 그룹 젝스키스의 멤버 은지원이 가수 산다라박과 핑크빛 기류를 풍겼다. 구일 방송된 엠비씨 에브리원 비디오 스타는 지원이가 모았지. Why So Genius 특집으로 꾸며져 은지원, 장수원, 위너 송민호, 트레저 지훈이 게스트로 출연했다. 이날 엠씨 박나래는 이십사 년 짝사랑의 주인공으로 밝혀진 분이다 라며 은지원을 소개했다. 이를 들은 은지원이 당황하자 박나래는 저 모습을 보니 짝사랑이 아닌 것 같다며 그분과 데이트까지 한 사이라는데라며 다시 질문을 던졌다. 은지원의 상대 여성은 가수 산다라박이었다. 이어 과거 산다라박과 유튜브를 통해 데이트를 한 영상이 공개됐고 이에 은지원은 다시 봐도 설렌다고 말문을 열었고 함께 자리한 젝스키스의 멤버 장수원은 형한테 저런 표정이 있는지 몰랐다며 놀라워했다. 산다라박은 역시 내가 천구백구십칠 년도 필리핀에 있을 때부터 본 거다. 너무 멋지다고 생각했다며 팬심을 드러내며 실제로 저날 보고 더 좋아졌다. 사심을 담아 게임기 선물도 해드렸는데 딱히 이렇다 저렇다 할 커뮤니케이션이 없었다며 아쉬움을 드러냈다. 이를 들은 김숙과 박나래가 왜 답이 없었냐? 먹튀냐, 게임기만 받은 거냐라고 발끈했고 이에 은지원은 튀긴 어디로 튀냐. 그런데 사실 조금 부끄럽고 다라한테 조심하고 싶다. 항상 고맙다. 잘 모르니까 조심스러운 거다라며 신중한 모습을 보였다. 실수하고 싶지 않다. 그러자 엠씨 김숙은 그럼 우리한테는 실수해도 되냐? 라고 물었고 은지원은 일초의 망설임도 없디 맞다라며 고개를 끄덕여 웃음을 자아냈다. 같은 질문을 받은 산다라박은 지원 오빠가 실수를 좀 많이 했으면 좋겠다. 이어 박소현의 주도하에 두 사람은 아이컨택을 진행했다. 본심이 나온다든가라고 솔직히 표현했다. 이 차까지 진행된 둘의 눈맞춤은 서로가 너무 부끄러워한 탓에 오래 이어지지 못했다. 산다라박은 괴성을 지르며 이제 퇴근해야 할 것 같다며 멤버들의 뒤로 가서 숨었고 함께 자리한 송민호는 사내 연애는 안 되라며 농담을 건넸다. 하지만 은지원은 너무 고맙고 예쁘다. 그런데 너무 쑥스러운 시간이었다고 말해 훈훈한 분위기를 만들었다. 한편 은지원이 속한 젝스키스는 지난 이월 유열과 진행한 공약 이행 프로젝트 뒤돌아보지 말아요로 국내 음원 차트 일 위를 휩쓸며 건재한 인기를 과시했다.